네, 우리 라인이 잘하긴 했어.
이게 뭐야? 라인이 잘했어, 근데 진짜. 그리고 우리 다, 다 같이 다녔어. 계속.
그니까 거의 경쟁전인 줄.
어. 어, 나 이 사람들하고 경쟁전 하고 싶다. <laughs> 나 심지어 메달 네 개임. <laughs> 난 자추! <laughs>
아,
프레임프레스 저거잖아.
뭐.
방벽을 안 깨잖아, <laughs> 오리사 하면.
아, 우리 저 방벽도 안 켤 수도 있고 그런 거죠. 내 친구를 그거 갖고 놀리고 그래요.
뭐? 뭐? 오리사가 방벽을 안 키면 안 되지.
아, 방금, 방금 게 녹화됐어요. 방금 게 녹화가 돼 있었어야 돼. 아, 뭐야.
됐을 수도 있어.
왜 이렇게 라인까지 있어? 뭐야, 이거. 조합 왜 이렇게 좋아?
왜 이렇게 좋아하기엔 솜브라가 좀 불안한데?
대공포다, 대공포야.
여기 뭐냐. 야, 다 같이 이쪽으로 돌아가자.
나 죽었어.
이런. 안 보여.
개어렵다, 진짜.
메르시 개피인데.
되게 후방 지원형 캐릭터인 것 같아. 후방 지원이라고는 해본 적이 없어.
리퍼 다운. 어, 쉣. 어디야? 하늘 위구나. 아, 나 하늘 위에 있는 거 못 맞춰!
난 맞출 수 있지.
다운.
거점을 먹는 중인데 힘 좀 보탤 사람.
폭주! 됐대.
모두 거점으로 이동합시다.
왜 이렇게 오늘 게임들 다 순조롭냐?
그러게, 재미없게 막.
오씨, 놀래라. 다운. 자, 라인이랑 들어간다.
어,
서두를 거 없잖아. 이 거점은 내 것.
포탑 파괴.
나 불붙어 적 포탑을 파괴했다. 적의 포탑이다.
Good, good, good. 좋아, 좋아. 순조로워, 순조로워.
나이스. 나이스. 이게 뭐야?
뭐야?
<laughs> 이게 뭐야?
너무 순조로워. 뭐야, 이게.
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나 궁 한 번도 못 써봤어. 네, 우리 라인이 잘하긴 했어.
이게 뭐야? 라인이 잘했어, 근데 진짜. 그리고 우리 다, 다 같이 다녔어. 계속.
그니까, 거의 경쟁전인 줄.
어. 어, 나 이 사람들하고 경쟁전 하고 싶다. <laughs> 나 심지어 메달 네 개임. <laughs> 난 자추. <laughs>
다 자추야. 호델들만 아니지. 왜냐면 내가 졌기 때문이지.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, 한 명만 더.
상대편, 상대편.
아, 너무한다, 진짜.
아.